네, 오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삼백이십이 페이지입니다. 제 모니터 소리 조금만 올려주십시오. 네. 다 찾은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나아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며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이리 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하고 또 말하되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계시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너희 앞에서 반드시 쫓아내실 줄을 이것으로, 이것으로서 너희가 알리라. 아멘. 네. 확실히 저희 영동교회 성도님들은 일당백이신 것 같아요. 네. 몇 분이 빠지셨어도 전혀 소리에 흔들림이 없이 잘하시는. 네.
자, 제가 갑자기 단위에 서서 놀라셨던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아까 장로님께서도 기도하셨지만 우리 담임 목사님은 성도님들을 포함하셔서 함께 총 열아홉 분의 성도님들과 함께 부원무학 물리학교의 헌당 예배에 지금 참석하고 계십니다. 어제 부원무학 물리학교에 헌당 예배 참석하셨고, 오늘은 또 다른 선교지인 디모데 교회로 이동하셔서 일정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무사히 돌아오실 때까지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그 사람을 그 사람 되게 하는 계기가 있습니다. 김춘수 시인의 꽃이라는 시를 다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내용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무런 이름도 아무것도 아니었지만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줄 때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다. 즉, 그 사람의 정체성을 확립하게 되니 나에게 큰 의미가 부여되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께 어떻게 부름받으셨고 어떻게 인정받고 계십니까? 모세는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 어느 곳에서 받았냐면 가시떨기 나무 속에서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심을 통하여서 그때서야 비로소 모세가 모세다워졌습니다. 요나는 또 어떻습니까? 큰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을 지내시고 난 이후에야 그때서야 비로소 요나로서의 모습을 갖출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또 어떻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야 비로소 바울로서의 본 모습을 찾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여호수아 되는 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칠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좀 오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아멘. 이전까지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지 않으셨을까요? 그것은 아니죠. 분명히 함께 하셨는데 오늘은 뭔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름이 무엇일까? 그 다른 오늘이 무엇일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호수아, 모세를 뒤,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호수아의 눈앞에 한 가지 장애물이 등장합니다. 바로 요단강이라는 장애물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지 않았지만 삼 장 십오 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 성지순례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론 저도 안 가봤지만 사진을 통해서 보았을 때, 예, 건기 때, 비가 오지 않는 건기 때는 요단강은 폭이 굉장히 좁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휙 뛰어넘으면 넘을 수 있을 정도로 짧게 거리가 짧아지는 곳이 있는가 하는 반면에, 물론 넓은 곳도 있지만요. 반면에 비가 오는 우기 시대가 되어지면 이때는 인간, 우리 힘으로 쉽게 건널 수 없는 것이 요단 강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 항상 언덕에 넘쳤더라라고 말씀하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려고 하는 요단 강물은 굉장히 물이 많이 있는 곡식 거두는 시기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백성을 이끌고 요단강으로 건너가야 하는 여호수아에게 과연 요단강이라는 이 장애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 여호수아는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하나님은 그런 여호수아를 어떻게 여호수아답게 만드셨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앞서서 우리는 먼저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인지 좀 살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여호수아, 모세의 시종자로 사십여 년을 지냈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 광야 생활 동안 특별히 아말렉과 싸움할 때에 모세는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선봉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전쟁에서 싸움에 앞장섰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즉 목숨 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열심히 싸웠던 사람입니다. 또 모세가 시내산에 십계명을 받으러 갔을 때 가장 최우선에서, 가장 최측근에서 모세를 보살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여호수아가 가장 돋보이는 장면, 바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을 때입니다. 모두가 부정적인 보고를 내놓았을 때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보고를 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격려했던 그런 모습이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가 죽고 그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호수아에게 시작될 오늘은 무엇일까? 여호수아가 모세의 지도자로 후계자로 지명되었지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한 가지 확신이 필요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저 여호수아가 힘쓰고 애쓴 것은 알지만 과연 우리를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의 역량을 갖추고 있는가입니다.
즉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신뢰할 만한 아직 계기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에게서도 서로 모두에게 여호수아를 신뢰할 만한 어떤 계기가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요단 강물을 가르게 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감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스라엘의 백성의 지도자가 맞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식시키는 정말 중요한 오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어떤 마음으로 이 예배당에 오셨습니까? 어제와 똑같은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아니면 오늘도 일상이기에 그냥 오셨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오늘은 다시, 다시 맞이하지 못할 오늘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는 그 오늘의 의미는 이전과는 다른, 이전과는 전혀 다른 인식의 여호수아를 세우는 그런 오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동안 광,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게 힘쓰고 있었고 사십 년 동안 그 광야 생활을 힘겹게 버텨왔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여호수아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오늘은 복된 날이요, 기쁨의 날이요, 감격과 흥분의 날이요, 무엇보다도 사십 년 동안의 기다림이 완성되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의 오늘은 단순한 오늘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어지는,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어지는 놀라운 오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영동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작되었던 그 오늘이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시작되는 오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시고자 하는 일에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나아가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시작되는 오늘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부터 일이 시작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정받고 은혜가 시작되게 하려면 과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입니다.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무엇이냐면 여호수아와 같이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러면 여호수아는 무엇을 했을까? 오늘 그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열심을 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을 보시게 되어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와 낮에 해가 너를 상하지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정말 열정과 열심의 표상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따르는 우리도 하나님처럼 부지런하고 하나님의 열심을 우리의 심장 가운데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된다가 아니고 이미 그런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열정을 마음 가운데 품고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열심히 힘썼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까지 거기서 유숙하니라. 여호수아의 특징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특징입니까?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입니다. 자, 이 아침은 어떤 아침입니까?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일어나는 늦은 아침이 아니라 네, 새벽에 가까운 아침입니다. 여호수아는 참 부지런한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어느 곳을 찾아보아도 여호수아가 게을렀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반면에 여호수아는 부지런하였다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들은 참 많이 등장합니다. 여호수아는 새벽형, 새벽의 사람이었습니다. 요즘 말로 새벽형 사람입니다. 오늘, 오늘 본문을 보면 일찍 일어났다고 하는데요. 오늘만 일찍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여호수아 육 장 여리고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어떻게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또 팔 장에 아이성을 점령할 때도 일찍 일어났습니다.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매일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부지런한 사람과 함께하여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궁핍이 덮치지 않게 잠을 사랑하지 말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물론 졸리면 육신의 회복을 위해서 잠을 자야 합니다. 하지만 필요 이상으로 잠을 자게 되어지면 우리의 영혼이 뒤로 물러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상으로 큰 일을 한 사람들을 살펴보면 항상 새벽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새벽에 일찍 일어나 생각을 정리하고 계획을 만들고 그 계획을 실천해 나간 것입니다. 자, 우리 일 년을 살펴보면 일 년에도 새롭게 시작하는 계절이 있습니다. 바로 어느 계절입니까? 봄입니다. 봄의 모든 것이 깨어나듯이 하루에도 모든 것이 깨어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간이 새벽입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는 사람은 큰 일을 행하는 것입니다. 물론 새벽 이후에 일어나도 큰 일을 할 수 있지만 새벽에 일어나는 것이 더 큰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다윗도 시편 오십칠 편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가 잘 아시는 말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다윗은 새벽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았습니다. 그래서 다윗도 새벽을 깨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우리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벽부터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습관을 쫓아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도 밤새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벽부터 밤늦도록 병자들을 고치시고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바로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사람에게는 오늘의 새로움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미소 짓게 되어집니다. 바라기는 영동의 가족 모두가 오늘부터 하나님의 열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복이 미소 짓는 그런 삶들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본문 일 절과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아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서 드디어 요단 강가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일 절 말씀 후반절에 보시면 요단에 이르러 거기서 유숙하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흘 후에라고 구체적으로 시간을 명시합니다. 자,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여호수아가 인간적인 방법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렸다.
자, 요단강을 건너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 생각해 본다면 뗏목을 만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다리를 건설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아니면 좀 더 위로 올라가서 좁아진 폭을 찾는 뭐 이런 방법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수아는 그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사흘 후에 라는 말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호수아는 그 삼 일 동안 묵묵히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하나님의 먼저 예비하심을 기다렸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니 그런 하나님, 하나님은 그런 여호수아를 기억하시고 응답하셔 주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방법대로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충분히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인간적인 방법보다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방법을 기대하고 그 응답을 받기까지 묵묵히 참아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어, 재밌는 예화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여성이나 남성을 비하하려는 것은 아니니까, 예화이니까 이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청년 때만 해도, 제가 청년 때만 해도 그때 당시에는 여성은 스물다섯 살, 남자는 스물일곱 살 넘어가면 무슨 소리 들었냐면, 네, 노처녀 소리 들었습니다. 노총각 노처녀. 물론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요. 네. 저의 시기 때였다는 것입니다. 네. 한 목사님이 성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서른두 살 된 노처녀에게 가장 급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도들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마음속에 있는 말 하시면 됩니다. 네, 시집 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닙니다. 시집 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네, 성령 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거기에다 조금 더 첨언을 했습니다. 총각은 서른두 살, 처녀는 서른 살까지는 그래도 정찰 가격입니다. 네. 그런데 총각은 서른일곱 살, 처녀는 서른다섯 살까지는 그래도 할인 가격입니다. 이것을 넘기면 나도 모릅니다. 그런데 목사님이 거기다 덧붙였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성령 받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사랑할 사람 꼭 한 사람이 생깁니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 그곳에 서른두 살 난 노처녀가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아멘 하고 싶은데 큰 소리로 못하고 속으로 아멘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진짜 오 개월 뒤에 당신 아니면 난 죽겠다 라는 서른한 살의 노총각이 나와서 결혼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예화를 드렸을까요? 음, 인간적인 방법을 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방법을 택할 때, 하나님의 방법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쓰는 사람들은 결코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을 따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성결해야 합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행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끌어 가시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요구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우리를 성결하게 해야 한다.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몸을 씻고 성결하게 하라. 그리고 만나를 먹기에 싫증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추라기를 주시기 전에도 몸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성결하게 하는 것은 우리 삶 가운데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가운데 더러운 것이 있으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은 부흥회를 잘 안 하는 어, 그런 흐름 가운데 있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데요. 그래도 저희는 이번 주간에 연합 부흥회를 진행했습니다. 어, 지금 뭐 연세가 있으신 육십 대, 칠십 대 이 우리 교회 어르신들이 한참 젊어서 활동하실 때는 교회 부흥회가 많지 아니하여서 우리 교회에서 부흥회 한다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 부흥회를 한다고 그러면 당시에는 교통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밤새 열심히 몇 시간 걸어가셔서 밤새도록 부흥회에 참석하시고 집에 돌아오면 열두 시, 한 시. 그래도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시고 또 하루를 열심히 밭에 가서 논에 가서 열심히 일하시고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런데 어, 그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해도 그때는 피곤한 줄 몰랐던 것 같아요. 여러분, 왜 피곤한지 몰랐을까요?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부흥회를 통하여서 우리의 몸과 삶, 삶을, 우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였기 때문에, 성결하게 하였기 때문에 피곤이 찾아올 틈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흥회 첫날 대부분의 강사님들이 항상 회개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회개, 우리의 삶을 스스로 성결하게 하는 작업입니다. 성결이 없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에서 여호수아가 삼 일 동안 머무르라고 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며 우리의 삶을, 우리의 몸을, 우리의 영혼을 성결하게 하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명령을 수행하는 기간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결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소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소원이며 하나님의 바람입니다. 바라기는 영동의 가족 모두가 오늘부터 하나님의 소원을 따르는, 그래서 언제나 성결하게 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대형 면허 갱신이 있어서 적성검사를 받으러 갔습니다. 적성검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신호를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노란색은 뭘까요? 주의해야 된다. 빨강색은 멈추라. 녹색불은 가라입니다. 자, 그런데 빨간불, 멈춰라는 의미도 있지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가기 위해서 대기하는 시간입니다. 성격이 급한 사람들은 악셀을 밟습니다. 부렁, 부렁 밟고 있다가 바뀐 것 동시에 확 하고 튀어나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빨간 신호등, 멈추라는 신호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출발하라고 신호를 주기 위해서 대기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흘의 기간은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시간이요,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하는 시간이요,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신호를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손바닥만한 구름이 삼 년 육 개월의 가뭄을 끝내는 신호임을 알았습니다. 사자와 싸워서 이겼던 다윗은 이것이 골리앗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신호임을 믿고 나아갔습니다. 닭 울음소리가 자신을 책망하시는 신호임을 알고 모세가 깨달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신호를 믿고 따르는 사람을 하나님은 반드시 축복하십니다. 바라기는 영동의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서 가시고 서시고 주의하시고 멈추시고 기다리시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새롭고 기이한 일들을 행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을 네 가지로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열심을 따라야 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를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하나님의 신호를 따라 알고 살아야 합니다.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살아내셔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나만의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나만의 한 주가 되고 나만의 한 달이 되고 넘어서 나만의 한 해, 나만의 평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영동의 모든 성도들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오늘을 시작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거룩한 오늘과 한 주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